そうですね、まずはキャプテンになることを非常に嬉しく思います。僕は結構育成からキャプテンやらさせてもらったり、クラブでもやったりはしてるんですけど、やっぱりこの A 代表のキャプテンになれたっていうことはすごく。
방금 보여준 선수는 엔도 와타루라는 선수입니다. 왜 소개하냐고요? 현 일본 대표팀 주장이자 정우영 선수가 이적한 슈투트가르트의 주장을 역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슈투트가르트 최초의 아시아인 주장으로 뽑힐 정도로 엔도의 리더십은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엔도 선수는 생각보다 한국 축구인들과 접점이 매우 많은 선수입니다. 93년생인 엔도 선수는 2010년까지 쇼난 벨마레 유스팀에 있다가 2011년 조귀재 감독에 의해 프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당시 수비형 미드필더와 센터백을 번갈아가면서 봤는데 이때 사수가 현 강원FC 주장인 한국영 선수였습니다. 한국영 엔도 콤비는 J리그2에서 엄청난 위력을 발휘해 2012년 1부 승격에 성공. 2013년 1부로 올라오긴 했지만 한 시즌 만에 강등. 이로 인해 한국영 선수는 가시와로 이적하고 엔도는 팀에 잔류. 이로 인해 엔도 한국영 콤비는 3년 만에 막을 내렸습니다. 2016년에는 우라와 레드로 이적. 올 시즌 아침 우승팀이죠. 우라와 시절에는 이충성 선수가 그의 적응을 적극적으로 도왔다고 합니다. 이 둘은 이렇게 친분을 갖게 되고 엔도는 이충성의 유튜브에도 몇 번 출연합니다. 2019년에 벨기에 신트트라위던으로 이적하고 엄청난 폼을 보이며 1년 뒤 독일 2부의 슈투트가르트로 임대를 갑니다. 이때 임대생의 신화를 쓰며 슈투트가르트의 2부 리그 우승에 공헌. 승격 1등 공신으로 슈투트가르트와 완전 계약에 성공하고 3년 차인 22-23 시즌부터 팀의 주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소속팀과는 별개로 카타르 월드컵 이후 요시다 마야로부터 일본 국가대표팀 주장직을 물려받았습니다. 슈투트가르트의 10번 정우영, 그라운드에서 엔도의 지휘하에 둘은 어떤 시너지를 낼까요? 이상 열화의 한일축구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